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건드리다 보니까 야, 왜 이렇게 어쩌라고 그래서 뭘 사라는 거야?
뭐 사라고.
야, 그냥 한, 한 개만 얘기해, 두 개만 얘기해. 이런 댓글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올라옵니다.
근데 사실 한두 개만 딱 집어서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 장단이 다 있어. 그래서 오늘은 블렌더 범위를 좁혀드립니다. 여러분의 선택의 범위를 좁혀드리는 바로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요. 블렌더에 대해서 한번 객관식 방향으로 좀 한번 나열을 해드릴게요.
블렌더 선정 기준에서 브랜드의 중요성.
브랜드를 선정하는 기준은 사실 있어요. 내가 이 브랜드를 갖고 있으면 부심이 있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제일 먼저 많이 보는 거는 제품의 창의성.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노력을 해서 고민을 많이 해서 칼날이나 모터나 디자인이나 그 무언가의 그, 그 새로운 특허 기술들이나 여러 가지들을 잘 융합을 해서 자기들만의 아이덴티티가 정확하게 있는 데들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디자인 살짝 바꿔서 이름만 틱 브랜드 탁 넣어가지고 시리즈인 것처럼 탁 내보내는 거는 비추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품질 관리를 제대로 하는 곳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나마 추천한다가 제 지론이에요. 제 댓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가장 추천한 게 뭐였습니까? 일렉트로룩스입니다. 이렇게 기울어 있어요. 잘 갈리건 안 갈리건 떠나서 제 기준에서는 그런 시도가 브라보입니다. 잘 갈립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좋습니다. 마감 끝내줍니다. 기본적으로 디자인들이 일렉트로룩스만의 결이 딱 느껴집니다. 필립스나 테팔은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품질 관리 일렉트로룩스가 이 사람들은 지금 방문해서 해줘요. 방문 에이에스야, 방문 에이에스. 비싼 애들은 다. 그리고 본인들이 제조에 대해서 아주 깊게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저는 추천. 그런 류의 브랜드가 또 뭐가 있을까? 뭐 테팔이나 필립스나 이런 데들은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 다 떠나서 외국에 있는 뻔한 애들, 뭐 제조사 중국 거 뻔한 거 가져와가지고 팔고는 있어요, 사실. 하지만 품질 관리를 꾸준히 잘해주기 때문에 그냥 그나마 고르려면 안전하게 여기서 골라라. 어 뭐 이제서야 뭐 노력해서 해피콜이 막 열심히 뭐 자기네 브랜드를 갖추고 있습니다만 그냥 그렇고, 사실은 저는 닌자 좋아합니다. 닌자를 좋아합니다만 미국에서 산다면 좋아해요. 유럽에서 산다면 좋아해. 한국에서 사면 그냥 그래. 왜냐하면 이게 씨에스도 걸려있고 한국 정서에 맞게 무언가를 하려면 사실 조금 애매해요.
뽀큐트님이 생각했을 때 알피엠이나 와트수 이게 어느 정도로 중요한 건지.
예를 들면은 국가대표로 선정을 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알피엠이 빠른 애가 달리기를 잘하는 거고 백 미터를 십 초 몇에 끊어. 여기 이제 와트가 더해지면, 와트는 근본적인 모터의 힘, 출력량 두 개가 다 같이 세면 좋습니다. 그러면 두 개가 다 같이 세다! 그러면 그때 생긴 문제가 뭘까? 비싸집니다. 겁나 비싸집니다. 두 번째, 겁나 시끄럽습니다.
층간소음 백 퍼센트 여기 공장인 줄 알걸요 아마. 또 하나 과열. 그래서 아주 고급의 모터가 쓰여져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시 일 번으로 가죠. 비싸집니다.
그러면 적절한 알피엠과 적절한 와트수는 어느 정도 선이 제일 좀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다?
알피엠은 이만 정도만 넘으면 상관없어요. 와트도 삼백 중후반부터 천 중반까지 아무데나 걸려도 돼요. 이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가 작동해놓고 한 오 분, 십 분 갈 거예요? 이십, 삼십 초 가라. 여러분 알고 있는 블랙홀 믹서기 걔가 삼백팔십 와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갈리는 건 다르죠? 알피엠이 이만이 조금 안 됩니다. 근데 잘 갈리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칼날 가지고서 제가 조금 기술을 녹여 넣었어요. 그리고 옆에 뭐 원심 가드 이런 거, 이런 밸런스들이 사실은 중요한 것이지, 와트가 무조건 세다라고 댓글 막 달아갖고 이 무식한 양반아 막 이러면서 나한테 아무짝에 의미가 없는 대-, 질문입니다 사실.
칼날의 모양이나 그렇죠. 칼날의 재질 그런 것도 어떤 걸 좀
칼날의 모양이나 컵의 모양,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칼날이 뭐 어떤 건 이렇게 그냥 올라와 있고 그냥 구부러져 있고 막 톱날처럼 돼 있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칼날이 누워있는 방향이 또 있어. 잘려져 있는 방향도 있고, 결국에는 이 칼날에 맞는 모터와 와트, 그리고 컵 모양, 컵 모양도 사각이 있고 원이 있고 막 이래요. 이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좋은 블렌더입니다. 음.
뽀님의 취향에 유리나 플라스틱이나 스텐 중에 좀 더 선호하시는 거.
유리를 쓰실 때는 각오하셔야 돼요. 무거우니까. 뭐 일 점 오 리터 정도 되는 컵 사이즈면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이 리터 이상 되는 애들을 유리로 한다? 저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 뭐 트라이탄이라든지 에코젠 괜찮게 나오고요. 요즘은 피씨컵도 심지어 꽤 잘 나오는데 스테인레스보다 참고로 트라이탄이 훨씬 비쌉니다. 가급적이면 저는 스테인레스 있는 걸 선호하는데 초고속 블렌더는 스테인레스가 거의 없어요. 스테인레스는 그래서 주로 어디다 쓰냐? 양념을 많이 하는 한국형 믹서기들이나 아니면 분쇄기류에 쓰는 거예요. 사실 스테인레스도 센 거 갈면 다다다닥 하면서 스크래치 다 나요. 어느 게 막 백 퍼센트 더 안전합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사실.
여튼 뽀큐트님의 취향은
트라이탄.
대형, 소형, 중형 요 사이즈 중에 뽀큐트님이 추천하는 사이즈.
뭐 조리용으로 뭐 반죽도 해야 되고 뭐 양념해야 되고 이런, 이런 분들은 사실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뭐 한일, 신일 옛날 거 그 한국형 믹서기류 쪽에서 고르셔야 돼요. 주스 갈아 먹는 용도로 쓰신다면 저는 그냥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제니퍼룸, 해피콜, 테팔, 필립스, 일렉트로룩스, 뭐 쿠쿠 뭐 하나 사놓으시면은 삼, 사 년 그냥 씁니다.
그 중에 뽀큐트의 선택, 추천.
브랜드로? 네. 일렉트로룩스지.
그럼 혹시 소형 중에는 뭐 한, 한 명이나 두 명이만 쓸 작은 블렌더 중에 딱 추천.
아니 근데 사실 소형을 고르시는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소형은 잘 안 갈려요.
소형은 잘 안 갈려. 그러니까 그냥 중형 이상급 하나 사놓으시는 게 나아요. 맘 편해. 일렉트로룩스 말고 뭐 굳이 골라라 라고 한다면 뭐 닌자도 요번에 다지기 같이 되는 제품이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 갖고 걔가 그냥 막 쓰시기에 괜찮습니다. 특히 그 필립스에 있는 아방세 시리즈들 중에서도 조금 고가 사양 가면 십만 원 중후반 이렇게 가거든요. 요런 애들이 또 괜찮고, 쿠쿠에서 나오는 몬스터 블렌더가 있는데 이게 쓸데없이 잘 갈려요. 이게 이제 십만 원 중반, 약간 후반 가기 전에 십육, 칠만 원 요사이 걸쳐 있거든요. 이거 좋아요. 또 그 다음에 제니포룸, 이것도 이십만 원 안 넘어가죠. 이것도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소형으로 고르신다라고 한다면 컵 이렇게 좀 작게 돼갖고 쿡 눌러서 팍 돌리는 거, 옛날에 해밀턴 비치에도 있고 닌자에도 있고 언급했던 제품하고 살짝 겹치지만 그래도 그런 제품들이 괜찮습니다. 아, 이 얘기 좀 해줘야 돼. 여러분, 소형은 진짜 잘 안 갈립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강조.
그리고 칼날이 쬐까매, 쬐까네요 진짜. 요만해. 알지? 칼날은 요만해. 근데 위로 이렇게 돼. 맞아요. 사지 마세요. 그거는 중간에 갈다가 흔들고 갈다가 뒤집고 몇 번 해야 돼요.
국내 브랜드 중에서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그거는 뭐 사실 압도적으로 해피콜이다. 굳이 이제 국내 브랜드의 블렌더들을 고르라고 한다면 제니퍼룸 요 두 개 정도에서
핸드 블렌더나 그냥 블렌더 중에 뭘 사야 하냐?
무조건 두 개 다 사야 됩니다, 여러분. 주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 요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니 그냥 나는 마지못해 내가 살림을 해야 하시는 분들이라면 두 개 다 있어야 됩니다. 용도가 아예 다르기 때문이에요. 핸드블렌더 편에 말씀드렸죠. 드레싱을 만들거나 아니면 베이킹을 하거나 이런 용도예요. 반드시 필요해요. 블렌더는 주스 갈아 먹는 용도란 말이에요. 핸드블렌더 가지고서 만족스러운 정도의 주스가 나오려면 조금 더 오래 갈아야 되고 부하가 많이 옵니다.
그럼 핸드 블렌더 중에 추천하는 브랜드?
도깨비방망이, 무선, 딴 거 사지 마세요.
브라운 이런 거 어떠?
아, 일렉트로룩스가 <laughs> 괜찮은 거 하나 있어. <laughs> 일렉트로룩스 고급 사양 중에 옛날에 그 최현석 씨가 모델로 했던 핸드블렌더 중에 큰 거 있거든. 이게 좋은데 겁나 비쌉니다. 도깨비에 두 배 반, 세 배 가격이에요. 하지만 이쁘다. 성능도 좋다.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블렌더를 고르시는 분들이 이제 물어보시는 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multifunction, 다지기 이런 거. 국산이 없습니다. 다지기만 사시는 분들은 뭐 에버홈이나 뭐 노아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고, 다지기의 특성이 있습니다. 얘가 생각보다 오래 못 갑니다. 다지기 같이 되는 제품들은 델첸, 그 다음에 저 뭐 에버홈 제품들, 이런 멀티 상품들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년용입니다.
자주 안 써도 그런가요?
자주 쓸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이 모터 자체가 브러쉬 모터 중에서도 수명이 길지 않은 애들 대부분 들어갑니다. 그렇게 눈높이를 하고서 고르셔야지 물려줄 생각으로 사시면 안 돼요. 진짜 많이 질문 들어오는데, 분쇄기, 견과류랑 뭐 콩이랑 뭐 갈아갖고 뭐 미숫가루 만들어주고 하잖아요.
그게 방앗간입니다.
아니 아니 마트 가면 그 앞에서 갈아주는 그 느낌을 내시려면 가정용 분쇄기 갖고는 안 돼요. 또 진공 블렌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 범위를 딱 좁혀드릴게요. 원더스리빙하고 한샘 오젠 요 두 개가 굉장히 밸런스가 좋습니다. 굳이 사실 거면. 왜냐하면 비싼 거 뭐 필립스 삼십몇만 원씩 사십몇만 원씩 주고 사셔가지고 고장나면 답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느냐? 아예 안 그래. 얘네 둘이랑 비슷해요. 진공 블렌더가 고장률이 현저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적당한 거에서 가성비 좋은 걸 쓰다가 망가져도 덜 억울하지. 안 그렇습니까? 이 진공이 잘 안 된다니까 생각보다. 갑자기 고장나고. 아무리 좋아도 똑같아요. 나한테 많이 물어보잖아. 뭐 휘슬러 어때요? 필립스 어때요? 에이, 그거 가지고 사는 거 아니라니까요. 오젠 뭐 있어요. 삼 차 네모나게 된 거. 삼 차 동그란 거 말고 삼 차. 그다음에 원더스 리빙 뒤에서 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요 정도가 좋아요.
유독 비싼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음.
그걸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공격하세요.
음. 안 좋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제품이 겁나 좋아요. 겁나 세요. 알피엠이. 겁나 와트 겁나 셉니다. 그러니까 모터도 겁나 좋은 거 씁니다. 예, 겁나 시끄럽고요. 겁나 비싸요. 그래서 굳이 too much이다. 기본적으로 업소용으로 나온 제품들이다 보니까 오래 쓰고 하는데 평생 쓰실 거면은 뭐, 뭐 인정. 사실은 국내외 통틀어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브랜드가 따로 있습니다. 브레벨. 아주 프리미엄 브랜드이고 모든 가전이 다 마음에 듭니다. 거기 건 제가. 너무 예쁘고 정말 퀄리티, 마감, 성능, 스펙, brand name value, 회사의 철학 아무것도 빼놓을 게 없어. 너무 좋아. 우리나라에서도 엄청 비싸게 팔립니다. 제주제에 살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차로 치자면 최소한 롤스로이스 같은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만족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얼추 지금 고를 만큼 골랐거든요. 또 범위를 좁혀드릴 만한 그런 요청하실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까지, 공구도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